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육일 관심 종목 보겠습니다. 시장 흐름 먼저 보면 어제까지는 시장이 굉장히 좀 좋았었는데 오늘은 갑자기 또 급락하면서 오일선을 위협하는 이런 흐름을 좀 마감이 됐는데요. 어, 저희는 이제 지난주하고 이번 주 초에 지수 급락 때 저가 매수해서 어제 다 차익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오늘 여기다가 이제 동영상 따로 올려놨거든요. 어, 매매기법에 대해서. 어, 여기 있는 거를 꼭 보시면 좋은 게 뭐냐면은 요번 주 이제 내일이 이제 금요일이에요. 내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지수가 이쪽으로 이제 쌍바닥 맞는 이 흐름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거든요. 그랬을 때 공략할 종목들이 제가 매매했던 종목도 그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이천육백 이하권까지 다시 한번 지수가 내려온다면 저희가 매매했던 종목도 여기 있는 거 가지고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도움이 좀 되시지 않을까 싶고요. 단타매매 기법도 올려놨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종목으로 그냥 바로 넘어갈게요. 어, 일단 여기서 이제 코스피가 저점을 만들고 급등 나오고 다시 이제 쌍바닥 만들려면 최소한 고점하고 저점하고 절반, 절반이나 그 이하가 이제 매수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럼 이천육백 포인트 전후가 일 차 포인트가 되겠죠. 그죠? 피씨 발표가 이제 내일 밤에 예정돼 있고요. 그것 때문에 지금 미리 빠지는 건데, 아, 하여튼 뭐 그래요. 그래서 월요일 날은 좀 변동성이 좀 클 수 있는 장세가 나올 수 있고요. 어, 뭐 그냥 무시하고 종목으로 그냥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자, 자율주행차죠? 어, 자율주행차. 장 초반에 이천팔백오십 원. 어, 여기 첫가가 이천팔백오십 원입니다. 그죠? 이천팔백오십 원 딱 찍고 나서 여기서 올라가는 게 딱 삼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죠? 딱 찍고 딱 삼 퍼센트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오후장에 내려온 거죠. 그죠? 예, 이렇게 된 부분이고요. 저희는 이제 자율주행차 중에서 음, 라이콤이 대장주였었잖아요. 라이콤은 우리 이제 여기 기법 전수 마님들 이제 매매 기법대로 해서 여기서 공략을 했어요. 여기서는 안 했고요. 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제 걸어놓고 샀으면은 이제 수익이 났었던 부분이고, 라이콤은 우리가 이제 신호매매 기법이 있거든요. 여기 신호 나온 거 보이죠? 화살표. 자, 이 빨간 선 밑으로 검정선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이죠? 그러면 여기서 신호 났을 때 매수거든요. 딱 정확히 맞죠? 그리고 여기가 매도 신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수익 딱 나오고 매도하고 그냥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주가가 빠진 거예요. 오늘 원래 이제 단타 매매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는 저희가 이제 지수가 이제 급등 나왔을 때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제 레버리지하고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다 매도 때렸다고 얘기했죠. 그죠? 어. 자, 이제 이 쌍바닥 만드는 요 흐름, 여기서 다시 저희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음, 다시 한번 또 재공략을 좀 노릴 겁니다. 예, 그렇게 하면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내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이 좀 분할 매수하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코스피가 이천육백 요, 이쪽으로 만약에 내일 주저앉으면 일 차적으로 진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 날 미증시 보고 나서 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금양 그린파워 가볼게요. 자, 금양, 금양 그린파워. 음, 만 사천칠백 원이 초반에는 안 내려왔고요. 근처까지만 왔다가 여기서 빠르게 좀 들어 올렸는데 오후장에 여기서 내려온 거죠. 두 시에 만 사천칠백 원 여기 한번 딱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삼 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상, 아, 단타 수익이 한번 좀 나왔죠. 그죠? 어, 근데 이렇게 마무리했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일 관심 있게 볼 거, 내일 금요일이에요. 내일은 오전장에 빠르게 매수가 오면 하고 아니면 하지 마세요. 어, 오전장에 한 열 시까지만 매수 시간을 좀 정해놓고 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신 종목은, 음, 우주항공주 중에서 오늘 강세를 보였던 한양 디지텍입니다. 한양 디지텍. 자, 우주항공주는 다음 달까지 한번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제가, 예, 이유는 이거죠, 이거. 자, 한국판 나사 이끌 초대 우주청장의 윤영빈 내달 이십칠일 날 출범한다. 자, 이거죠, 그죠? 다음 달 이십칠일에 우주청, 일명 우주청, 우주항공청이 처음으로 한국판 나사, 이게 이제 이십칠일 날입니다. 그래서 이게 재료가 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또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모아보는 거면 상관없는데요. 그냥 단기적으로 패턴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손절만 딱 잡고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거는 오늘 장중에 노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예, 그런 생각 좀 해보는데, 자, 이게 왜냐면 기법 그, 네, 예, 전수 받으신 분들은 다 알거든요. 제가 워낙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같은 패턴으로 해서 오늘 세 개가 있었는데요. 어떤 건지 한번 좀 볼게요. 실전에서 했던 거예요, 오늘. 첫 번째는 이제 에이피 시스템, 이것도 우주항공 테마인데 얘는 이제 오전장에 타이밍이 나왔는데 패턴만 잘 보세요, 오늘. 예. 전일 저가를 깼다가 전일 고가로 올라왔습니다. 밑에서 뚫고 나오는 돌파 종목이죠. 예, 요런 패턴 제가 자주 얘기해 드렸어요. 예전에도 종목 추천도 많이 해드렸었고, 그 종목이 어디서 저점이 나온지 보세요. 장중에 오늘, 오늘 제가 공략했던 게 바로, 예, 중심자리 여기죠. 나 여기서 정확하게 매수를 한 거예요. 정확하게 여기서 매수 들어가고 걸어놓고 산 거죠. 예, 오늘 장이 오전부터 찌르찌르해서 기본 삼 퍼센트는 보는 건데 이 퍼센트만 수익 나고 그냥 매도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자 이렇게 된 거고요. 삼 퍼센트 이상은 나온 거죠. 자, 얘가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이제 한양디지텍 가보세요. 똑같죠, 그죠? 전일 저가를 깼다가 전일 고가를 뛰어넘었죠. 얘도 똑같이 한번 그어볼게요. 예. 자, 봐보세요. 가운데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죠. 이만 사천 원. 참 기시처럼 딱 여기, 여기서 저점 나오고 이게 사 퍼센트 올라온 거예요. 여기 저점 대비 사 퍼센트 맞습니까? 그죠? 맞죠? 그 다음에 오늘, 어, 한 종목이 더 있었는데, 어, 에이피 시스템, 어, 이 종목 이름 잊어버렸네. 하나 더 있었는데.
어, 이렇게 생각이 안 나냐? 아, 유니셈. 제가 유니셈 제가 엊그제 추천을 잡았던 유니셈. 예, 오늘 또 추가로 더 올라왔습니다. 그죠? 자, 얘도 한번 보세요. 전일 저가를 깼다가 고가를 뛰어넘었죠. 그죠? 오늘 돌파가 나온 거죠? 자, 어디서 저점 나오나 한번 봐보세요. 이게 최저가에다가 딱 그어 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가 딱 걸리죠. 중심 가격에서 정확히 걸리죠. 그죠? 예, 그리고 나서 고점까지 뛰어넘는 이런 흐름이 나온 겁니다. 기가 막히죠. 그죠? 예, 이게 이제 장중에 어, 전일 저가를 깼다가 전일 고가를 뛰어넘는 돌파 종목, 예, 중심 가격에서 정확히 노리는 거고요. 이거는 손절이 그냥 무조건 저가 깨지면 무조건 백 퍼센트 손절이고요. 밀리면은 이쪽 중간 자리에서 한 번 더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답니다. 어, 수익은 이 퍼센트 보든 삼 퍼센트 보든 그냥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굉장히 확률이 높다라는 것만 알고 보시면 되고, 손절매는 저가를 건들면 그냥 무조건 손절하고 나오셔야 된다라는 거, 예, 기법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그렇게 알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뭐야 돼? 아, 이게, 이게 종목 추천하려다가 기법까지 괜히 오픈, 오픈해버렸네. 어, 오픈까지 해버렸네요. 자, 한양디지텍 내일, 어, 오늘 저가를 손절가 잡아놓고, 자, 손절이 감당되는 범위 내에서 하셔야 되는데, 나는, 어, 이만 사천 원이 저희가 여기라고 했잖아요. 매수타점이. 예, 손절폭이 칠 퍼센트예요. 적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확률 높은 자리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제 장중에 저희는 이제 기법대로 여기를 얘기했었던 부분이고요. 어, 손절 좀 깊으니까, 네, 조금 밑에 단에서 여기서 한번 좀 볼게요. 여기가 지지라인 여기 있죠. 네, 이만 삼천오백 원. 자, 한, 어차피 손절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양 디지털 손절가 기준 잡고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삼천오백 원 이렇게 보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손절가는 이만 이천이백 원이 되겠죠. 이만 이천삼백 원 무조건 깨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백오십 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종목은 어, 방금 전에 이제 설명드렸던 네오스, 아, 유니셈. 아, 네오셈이라고 얘기해버렸네. 아이고, 대우쌤도 이게 낙폭과대주라서 노림이 너무 좋은 종목이거든요. 손절가 잡고. 이거 그냥 넘어갈게요. 예, 종목은 많아, 지금 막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자, 유니셈 지난주에, 지난주가 아니라 이날이죠. 어, 이때 이제 만 삼백 원하고 만 원을 매수가로 정확히 잡아드렸었잖아요. 이십삼 일 날. 네, 이거 그대로 볼게요. 어, 유니셈. 손절 짧게 잡고 보면, 본다려면은 만 원 이탈을 손절가 잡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만 원 근처 오면 해도 되고요. 근데 이 기준봉 저점만 깨지면 안, 깨지지 않으면 되니까 요거를 이제 손절가 좀 잡고, 어, 처음에 제가 이거를 추천할 때 이제 매수가를 만 원에서 만 삼백 원 해야 되겠죠? 만 삼백 원. 여기 매수가를 좀 보시면 되고요. 손절가는 구천칠백 원, 여기 기준양분 저점으로 손절가 잡아보시면, 잡고 보시면 돼요. 음, 상승선에서는 오늘 저가도 지지할 가능성이 높고 이 만 원도 안 깨야 되는 게 맞고 그래요. 네, 봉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어, 지지받은 자리가 여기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강력한 지지, 지지라인은 만 원입니다. 돌파방의 지지라인 저가가 오늘 저가니까 어, 만 백십 원. 그러니까 만 원에는 안 잡혀야 되는 게 맞아요. 안 잡히는 게 좋은 겁니다. 그렇게 알고 보시고요. 음, 내일 이렇게 두 점 보시면 되고, 내일 금요일이고 피씨 발표가 내일 저녁에 열 시 반에, 어, 밤이죠. 예, 발표 예정이기 때문에 열 시 이전에만 보시고요. 안 잡힌 분은 포기하시고 다음 주에 월요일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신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고요. 이번 주 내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날 피씨 발표, 요것 때문에 지수가 추가적으로 흔들린다, 아, 다시 한번 흔들려서 전저점 부근을 온다면 예, 찬스로 한번 저는 다시 한번 공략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 요 정도 이천육백에서 요 정도 여기가 될 것 같아요. 이천오백구십 정도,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네. 이천오백구십 포인트가. 여기를 한번 다시 한번 집중해서 노려볼 예정인데요. 같이 동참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고, 지난 여기는 저희가 정말 집중 잘 하신 분들은 깔끔하게 정말 기시처럼 어제 매도가 정확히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또 한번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